저는 이제 어, 페루의 수도 리마에서 예, 한 시간 한 반 가까이 어, 왔는데 여기가 바로 그 와이깡이라는 아, 그런 지역입니다. 와이깡. 그래서 아주 그 특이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, 자, 저게 보시면은 사람들이 산 위에 계속 집을 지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선교사님에 따르면 정글에 이제 살던 사람들이 이제 어, 어, 먹고 살기 위해서 이 어, 도시로 나오게 되었고, 이제 갈 데가 없기 때문에, 살 데가 없기 때문에 산 위에다가 판잣집을 짓기 아, 시작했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어, 마침내 어, 살다가 이 정부에서 이 땅을 예, 분양을 해주었고, 또 저기에 이제 아, 정식으로 인가가 되면서 어, 전기도 들어간 것을 아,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다른 지역에도 이렇게 산 위에 많은 이렇게 그 집들을 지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, 처음에 그들이 여기에 판잣집을 지을 때는 물도 전기도 아무것도 없이 이제 거기에 집을 짓고 아, 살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이분들의 그 이 삶은 뭐 우리가 상상하지 않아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이들의 경제생활, 가정생활, 우리가 정말로 말할 것도 없이 이들의 삶이 어떤 것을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이, 어, 우리 선교사님께서 이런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서 이렇게 돌봄 교실을 지금 하고 계신데요. 계속해서 이 페루의 상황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